안녕하세요, 모아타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저희 매장 소개와 소비자분들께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구매부터 배송까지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매장은 전남 광주 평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기 자전거부터 전동 스쿠터, 노인 전동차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전시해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오시게 되면 직접 보고 또 시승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어떠한 과정을 통해 구매부터 배송까지 이루어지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당근, 블로그와 틱톡, 유튜브 등 여러 플랫폼에서 홍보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들이 올린 글이나 영상을 보고 연락을 주시거나 매장으로 찾아오시면 상담을 한 뒤에 구매를 하시기도 하고, 온라인 스토어에서도 주문을 하시게 돼서 구매가 이루어지면 새 제품을 주문해서 매장으로 입고한 뒤 배송 전에 직접 조립을 합니다. 조립을 할 때 조립하는 과정을 촬영해서 필요로 하시는 분들께는 보내드리기도 하고, 또 조립과 배송하는 과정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기 위해 촬영을 하기도 합니다.
조립이 끝나면 이상이 없는지 꼼꼼히 점검을 한 뒤에 제품을 안전하게 싣고 약속한 시간에 맞춰 출발을 합니다. 전국 300여 개의 AU테크 대리점이 있기 때문에 전국 어디든 배송이 가능합니다. 배송지에 도착을 하면 구매자분께 조작 방법과 유의사항들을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어르신 분들께서 처음 타보시거나 새로운 모델로 바꾸셨을 경우 조작에 익숙해지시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익숙해지실 때까지 옆에서 보조해드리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누르고 얘를 당기면 돼요.
AU테크는 전국 300여 개의 대리점이 있어서 문제 발생 시 각 지역에 해당 지점을 연결해서 최대한 빠르게 AS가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하고 있으며, 배송을 담당한 해당 대리점에서 직접 출장을 가서 AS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주문부터 배송까지의 과정과 매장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더 자세한 사항과 문의사항은 언제든 연락 주시고 젊은 열정과 친절함으로 무장한 직원들이 상시 대기 중이기 때문에 언제든 매장으로 구경 오세요.